이번 패스를 꼭 사야 하는 이유는 스킨이 돌아왔습니다. 자, 유하 반갑습니다. 일타스입니다. 제가 이번에 이렇게 녹화를 찍게 된 이유는 뭐냐 하면은 바로 겨울축제 이벤트가 리그 오브 레전드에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렇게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녹화를 찍게 되었고요. 현재 시각 4시 30분. 굉장히 사연이 많습니다. 새벽 3시에 일어났는데 4시부터 시작한다 해서 4시에 일어났더니 패스는 나왔는데 이벤트 상점 안 열려가지고 아직까지 존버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심지어 녹화 딴 거 전부 음성 날라갔습니다. 그래가지고 다시 녹화를 찍고 있고요. 그래서 본계정에 이미 패스를 샀기 때문에 패스 안 산 부계정으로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점에 지금 챔피언 들어가시면 흐웨이 출시가 되었고요. 7800 파랑정수 그리고 975RP로 챔피언 구매가 가능하고요. 제가 알기로 2주 뒤면은 1300원으로 내려오는 걸로 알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마법공학 제작 보시면은 겨울 축복 패스 세트, 이건 카밀이고요. 카밀과 테두리 세트, 그 다음에 요거는 크로마와 감정표현까지 있는데, 제가 여태까지는 e스포츠 관련 이제 MSI 때나 롤드컵 때만 이런 식으로 크로마를 끼워주는 줄 알았는데 뭐 이제는 다 판매할 생각인가 보네요. 하지만 저는 카밀 자체에 대한 애정도가 막 그렇게 있는 편은 아니라서 요거 두 개는 패스하고 그냥 겨울 축복 패스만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션은 이런 식으로 다 들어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벤트 설명 앞서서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이버 페이로 RP를 충전하면 10% 즉시 할인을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요. 자, 네이버 페이는 이런 식으로 들어오셔서 결제하기 들어가신 다음에 요걸로 계산하시면 즉시 10% 즉시 할인 적용 중입니다. 요게 27일까지고요. 예산 소진 시 이벤트가 조기 종료 될 수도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은 빠르게 빠르게 결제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네이버 페이 포인트까지 사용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다. 네, 이런 식으로 할인을 받아서 결제를 할 수가 있다. 아, 포인트는 따로 안 쌓입니다. 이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축제 즐기기를 한번 눌러보시면요. 자, 이런 식으로 이벤트 페이지가 나오고요. 제 영상 보고도 이제 좀 헷갈린다 하시는 거 있으시면 요 페이지 들어오셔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은 아레나가 이번에 또 돌아온다고 합니다. 4인 8인으로 확장된 파티 플레이를 할 수 있다고 하고요. 증강도 60까지나 추가됐다고 하네요. 좋은데? 이번 아레나도 확실히 준비한 것 같네요. 저번에 반응이 너무 좋았어가지고. 그래서 자, 아레나 모드 한 판 이제 플레이 하시면은 아레나 같은 경우는 12월 8일 바로 내일 금요일부터 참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흐웨이가 출시가 돼서 아군팀에 흐웨이가 포함된 상태로 PVP 모드 한 판 아니면 칼바람 한 판, 아래 경품 중에 하나 자동 응모. 그 다음에 밑에 내려보시면은 2023 겨울 축복 스킨 이벤트 패스 이런 식으로 출시가 된 걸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겨울 축복 스킨 같은 경우는 흐웨이 좀 잘생겼다. 약간 흐웨이도 좀 미남형이네요. 흐웨이, 헤카림, 카밀, 애니, 루시안, 사일러스, 세나, 쓰레쉬 이렇게 나왔고요. 프레스티지는 카밀로 나왔습니다. 현재 시간 4시 53분이고요. 드디어 떴다. 한번 가봅시다.
자, 우선 기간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종료는 1월 2일 오후 5시고요. 상점 종료 시간은 또 따로 있습니다. 상점 종료가 토큰을 이때까지 쓸 수 있다 라는 시간이기 때문에 1월 9일까지만 사용을 하실 수 있고요. 1월 9일 딱 되기 전까지만 토큰 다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한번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축복 카밀 프레스티지 에디션 나왔고요. 신화점수 125개. 이번에도 아이콘은 살짝 마음에 안 드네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번에 겨울축복 크로마들이 나왔는데 약간 컨셉이 크리스마스 같죠? 딱 봐도 크리스마스 색상으로 크로마가 나왔고요. 요 밑에 예전에 나왔던 겨울축복 시리즈 친구들도 다 이런 식으로 화환 크로마가 있네요. 이번에는 그냥 전체적으로 크리스마스 느낌에다가 개인적으로 애니가 귀엽네. 애니 굉장히 이쁘게 잘 나왔네요. 자, 그 다음 밑으로 내려보시면은 테두리도 이런 식으로 있고요. 테두리는 이번에 나온 친구들만 나왔습니다. 작년에 나왔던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미 테두리로 한번 구매를 할 수가 있었으니까 그래서 안 나온 것 같고요. 밑에는 구성 그대로입니다. 이번 패스를 꼭 사야 하는 이유는 휘장 스킨이 돌아왔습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 보시면은 휘장 이렇게 있는데 이제 랭크, 설맞이 축제, 소울파이터 휘장 이거 놓치신 분들 많은데 이번에는 휘장이 무려 3개. 여러분들 이번 패스 꼭 구매하셔야 됩니다. 이거 휘장 놓치면 약간 후회하시는 분들 좀 계세요. 이런 식으로 겨울축복 휘장 하나랑 여기 2개 이렇게 있고요. 마지막 세 번째가 46레벨에 이런 식으로 휘장이 총 3개나 있네요. 여태까지 나온 휘장은 패스 하나당 휘장 하나에 이벤트 하나에 휘장 하나라서 약간 좀 질리는 맛이 없지 않아 있긴 했어요. 근데 이번에는 약간 강화되는 느낌으로 좀 진화하는 느낌의 휘장이 있네요. 휘장은 어디서 확인할 수 있냐면 이런 식으로 픽을 하러 들어갔을 때 여기에 걸려있는 게 휘장입니다. 이런 식으로 장착을 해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여도 나중에 픽하기 전에 친구들이랑 이제 5인큐 막 모여있으면은 이게 또 은근히 이쁘거든요. 확실히 휘장 스킨은 하나씩 쟁겨놓으시면 되고요. 저는 이번 영상 <laughs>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빨리 잠 좀 자보고 싶네요. <laughs> 잠자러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작강 같은 경우는 제가 유튜브 커뮤니티에 공지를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태까지 일타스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바!